이번 영상에서는 에어쓰리가 피사체가 사람과 자동차인 경우 얼마나 정확히 추적하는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사람 추적은 정상적으로 되는데 자동차 추적은 사람 추적과는 다른 결과를 얻었는데요. 차이점을 보시고 원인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드래그하여 사람을 피사체로 설정하면 사람 모양의 아이콘이 생성됩니다. 액티브트랙을 클릭하면 동그란 원이 생기죠. 추적을 의미하는 trace를 선택한 후 Go를 클릭합니다. 사람이 이동하면 에어쓰리는 따라갑니다. 사람을 위에서 본 모습의 아이콘을 누르면 다시 동그란 원이 생기죠. 그러면 네 개의 영어 알파벳이 나타납니다. R은 오른쪽, L은 왼쪽을 나타내고 F는 전방, B는 후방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R을 누르면 에어쓰리는 보행자의 우측으로 이동하여 추적을 하고 F를 누르면 보행자의 앞으로 이동을 하여 추적을 하는 것이죠. 여기를 누르면 대각선 방향으로 드론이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즉 두 시, 네 시, 여덟 시, 열 시 방향으로 이동이 가능한 거죠. 그렇다면 설명대로 에어쓰리가 이동하는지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R로 설정이 되자 드론은 보행자의 오른쪽으로 이동하여 추적합니다. 전방을 뜻하는 F를 클릭하자 에어쓰리는 보행자의 앞으로 이동합니다. 정말 편리한 기능이네요. 이번엔 왼쪽으로 가볼까요? 선택한 대로 이동을 합니다. 두 시 방향으로 이동해볼까요? 지시하는 대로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시 뒤에서 추적해보겠습니다. 오늘 에어쓰리가 주인을 잘못 만나 고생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전방으로 이동해보죠. 설정하는 대로 움직여주니까 신기하네요. 네 시 방향에서 추적해보겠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위치를 잡으면서 따라가고 있네요. 이 기능은 혼자 여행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심심한데 피오아이 기능을 써볼까요? 이 기능은 Point of Interest라는 관심 지점을 뜻하는데요. 드론에서는 피사체를 중심으로 회전하면서 목표 지점을 관찰하는 것을 말하죠. 손가락으로 회전 방향과 회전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빠르게 설정해보죠. 이렇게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액티브트랙 기능은 주변에 장애물이 없어야 맘껏 즐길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에어쓰리가 전방위 센서가 장착되어 있다고는 하지만 백 퍼센트 피하기는 어렵죠. 만약 장애물이 있다면 장애물 충돌을 피할 수 있게 고도를 올려서 사용해보세요. 이번엔 같은 조건으로 피사체를 사람이 아닌 자동차로 해보겠습니다.
피사체를 선택하자 자동차 모양의 아이콘이 생성되면서 이번엔 가운데 자동차 모양이 생깁니다. 에어쓰리의 경우 액티브트랙 최대 평균 속도는 초속 십이 미터로 자동차가 시속 사십삼 킬로미터 정도로 달린다면 에어쓰리가 추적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은 테스트 영상으로 자동차 속도는 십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주행할 겁니다. 아까 피사체가 사람일 때처럼 방향을 설정해보면서 에어쓰리의 이동 상태를 확인해보죠. 오른쪽을 선택했는데 에어쓰리는 반응이 없네요. 이번엔 전방으로 이동시켜볼까요? 전방으로 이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동차는 느린 속도로 주행 중인데요. 전방으로 설정했는데 측면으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에어쓰리가 지맘대로 이동하는 것 같네요. 명령에 불복종하는 항명사태가 벌어진 것 같습니다. 전혀 명령에 따르지 않고 있습니다. 차가 맘에 안 드는지 조종자가 맘에 안 드는지 암튼 항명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고도와 거리는 처음에 설정된 상태로 별도 조작 없이 추적 방향만 조작하고 있는데 에어쓰리는 지시대로 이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 몇 번을 테스트해 보았는데 에어쓰리는 자동차를 정상적으로 추적을 못하고 있습니다. 혹시 무엇이 문제가 있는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고맙겠어요. 고도가 문제인지 거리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네요. 그렇다면 여러 방향으로의 추적은 포기하고 피오아이를 테스트해볼까요? 다행스럽게도 피오아이는 정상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피사체를 중심으로 따라가면서 회전을 하고 있는데요. 방향과 속도를 맘대로 조절할 수 있죠. 설정하는 대로 에어쓰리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동차는 주로 도로 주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 방향으로 추적하는 경우는 다소 위험하죠. 그래서 주로 앞이나 뒤 또는 측면 방향으로 일정하게 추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분은 좀 더 테스트를 해봐야겠네요. 먼저 테스트해 보신 분은 시원하게 답 좀 줘보세요. 에어쓰리를 항명죄로 처벌하기 전에 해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